일본과 중국 두 나라가 대만을 사이에 두고 지금 진짜 심각한 수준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반일 시위나 불매운동 수준이 아니에요. 실제 군사력을 동원해서 서로 으르렁거리는 단계까지 왔거든요. 일본 가수들이 상하이 공연 중 연행되고 무관중 공연을 강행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건 그냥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문제는 바다 위에서 하늘 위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부터 그 긴박한 상황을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최근 굉장히 민감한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위협하거나 침공할 경우 일본군을 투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과거에는 역사 문제 때문에 양국 관계가 나빠지면 중국 정부가 뒤에서 반일 시위를 부추기는 정도였거든요. 중국에서 시위가 합법적으로 가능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정부가 허용하고 조장했던 겁니다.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일어나고 긴장이 고조되는 패턴이었는데 지금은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양국이 실제로 대치 국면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 핵심 무대가 바로 대만 주변의 섬들입니다. 우리는 보통 일본, 중국, 대만을 지도에서 보며 서로 떨어진 나라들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지도를 크게 확대해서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일본 큐슈에서 오키나와를 거쳐 대만까지 섬들이 징검다리처럼 쭉 이어져 있어요. 류큐 열도라고 부르는 이 지역에만 섬이 160개나 됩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이 섬들이 중국의 해양 진출을 막는 천연 방벽인 동시에 대만 유사시 지원을 위한 핵심 거점인 거죠. 일본이 최근 이 류큐 열도 섬들을 본격적으로 요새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레이더 기지 건설하고 활주로 만들고 미사일 배치하고 있어요. 중국의 해양 진출을 억제하고 대만을 도우려는 의도가 명확합니다. 그동안 무시했던 지정학적 긴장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구체화되고 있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의 안보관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들은 대만 문제와 일본 안보를 별개로 보지 않습니다. 대만 다음은 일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거리도 엄청 가깝습니다. 요나구니 섬이라는 곳이 있는데 대만에서 110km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날씨 좋은 날 보인다는 말도 있을 정도죠. 일본은 큐슈 최남단에 F-35 전투기를 포함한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습니다. 대만 유사 사태 때 빠르게 지원하려면 가까운 곳에 배치해야 하니까요. 오키나와에는 미군 해병대뿐 아니라 일본 자위대도 병력을 늘리고 있고요. 중국은 이에 대응해서 항공모함을 동원하는 등 압박 수위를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곳이 바로 요나구니 섬입니다. 대만에서 110km 떨어진 유인도로 주민 100명 정도가 살고 있어요. 원래는 자위대 기지가 없었는데 2015년에 기지 설치 문제로 주민투표를 했습니다. 찬성 632표, 반대 445표로 찬성이 이겼고 그래서 자위대 기지 건설이 시작됐어요. 원래 이 섬은 스쿠버 다이빙으로 유명한 관광지였는데 말이죠. 2016년부터 자위대가 배치되면서 레이더 기지가 들어섰습니다. 산 위에 세워진 이 레이더 기지는 중국 해군의 태평양 진출이나 대만 주변 활동을 감시하는 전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상황이 더 심각해졌어요. 일본 정부가 작년에 요나구니 섬을 포함한 주변 섬들에 지하 대피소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거든요. 유사시를 대비한 방공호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 레이더 기지 외에 대공 미사일까지 배치하겠다고 했어요. 공격받을 가능성에 대비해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거죠.
고이즈미 방위상이 최근 이 지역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국토 최서단이자 대만과 가장 가까운 섬들을 둘러보면서 군사 요새화 의지를 확실히 했어요. 가장 중요한 발표는 전자전 장비 배치였습니다. 기존 레이더가 상대방 움직임을 탐지하는 거라면 이제는 통신을 교란하고 유사시 적을 무력화할 수 있는 전자전 장비와 인력을 배치한다는 겁니다. 장비는 이미 준비돼 있고 2026년에 설치 완료 예정이라고 하네요. 류큐 열도 전역에서 이런 작업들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만에서 일본 본토까지 이어지는 오키나와 중심의 이 지역을 해상자위대, 항공자위대, 육상자위대 모든 세력을 동원해서 요새화하고 있어요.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눈에 가시 같은 상황이죠. 그래서 드론을 동원한 정찰 활동이 늘어나고 있고 일본이 도대체 뭘 하는지 계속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섬 주민들은 당연히 걱정이 많아요. 고이즈미 방위상이 직접 찾아가서 설명하고 향후 방침을 밝혔지만 긴장감은 계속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대만 옆 100km 지점에 중국을 겨냥한 무기와 군인이 증가하는 걸 절대 용납할 수 없죠. 중국이 특히 주목하는 곳이 하나 더 있는데 마게시마라는 섬입니다. 큐슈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 오스미 해협을 통제할 수 있는 요충지인데 원래는 무인도였습니다. 면적이 8.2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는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무인도였는데 일본이 6년 전부터 이곳을 불침 항공모함으로 만드는 작업을 시작했어요. 절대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이라는 뜻이죠. 일본 정부는 2019년에 마게시마 섬을 160억 엔을 들여서 전부 매입했습니다. 2023년부터 군사기지 건설 작업을 본격화했고요. 처음에는 F-35B 전투기에 수직 이착륙 훈련이라고 했어요. 그냥 가설 활주로 2개 정도 놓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섬 전체를 군사기지로 만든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2024년부터 2025년 사이 위성사진을 보면 활주로가 구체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해안 지역의 각종 군사시설이 늘어나고 있어요. 부두 길이도 증가하고 탄약고와 접안시설, 연료 저장 시설 등이 계속 추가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평시에는 F-35 전투기 이착륙 훈련용이라고 하지만 중국과 대만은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대만 유사 사태가 벌어지면 이곳이 대만 지원을 위한 전진기지 역할을 할 거라고 판단하는 거죠. 중국은 한 발 더 나가서 여기서 F-35가 출격하면 중국 본토를 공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 본토 공격 거점을 강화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이건 좀 과민한 반응 같긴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일본이 대만과 일본을 연결하는 오키나와 중심으로 미사일 방벽 건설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지역을 레이더와 미사일, 전자전 장비로 도배해서 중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나가는 걸 견제하고 유사시에는 완전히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런 시설들은 중국이 정말 대만을 공격할 경우 첫 번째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일본은 어떻게 되는 거죠? 자국 영토가 공격받았으니 당연히 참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키나와 미군 기지가 공격받아서 미군이 반격할 때 일본 자위대가 같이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일본이 직접 배치한 시설을 중국이 공격하면 그건 명백한 적의 침략이니까 맞서 싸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대만이라는 하나의 이슈를 놓고 일본과 중국이 점점 더 격렬하게 대결하는 모습이 보이죠. 일본 내부 여론은 세대별로 갈립니다. 18세에서 29세 젊은 세대는 80% 이상이 긍정적이에요. 필요한 일인데 못하고 있었다, 빨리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과거 전쟁 기억이 있는 70대, 80대는 찬성률이 40% 정도로 떨어지고요. 하지만 미국의 압박과 일본 스스로의 판단이 겹치면서 지금 일본은 강력한 군비 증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2015년에 관련 규정을 개정했어요. 일본의 생존이 위협받을 경우 우방국을 지원하고 개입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죠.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어떤 상황이 일본의 생존에 결정적 위협이 되는 걸까요? 그동안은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어요. 북한이 쏜 탄도 미사일이 일본으로 향하면 당연히 막아야 한다, 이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바 총리가 대만이라는 키워드를 콕 집어서 일본군 파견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긴장이 확 높아진 거죠. 일본의 속내는 이렇습니다. 미국이 대만을 지켜서 중국이 침공을 포기하면 제일 좋은데, 미국이 점점 재배치하고 축소하고 철수하면서 중국의 대만 침공을 못 막는다면 일본에게 큰 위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일본이 개입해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 레드라인은 대만 현상 변경이고, 이건 총리가 직접 입으로 밝힌 겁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청일전쟁 이후 흐름이 다시 반복되는 거 아니냐는 반발이 나오고 있고요. 미국은 일본에게 더 많은 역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게도 마찬가지고요. 일본 입장에서는 적극적 역할을 안 하면 미국이 할 리 없고, 미국이 안 하면 더 큰 위기가 온다고 봅니다. 어차피 해야 하는 일이니까 지금 대규모 군사력 증강과 설비 배치를 진행하는 겁니다. 일본이 이렇게 나오고 총리 발언까지 나오니까 최근 중국이 항공모함을 동원해서 진짜로 일본을 위협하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요. 최근 중국 항공모함 랴오닝호가 오키나와 본섬과 미야코섬 사이를 지나서 태평양으로 진출했습니다. 각종 군사활동과 훈련을 진행하고 있어요. 원래 이 해역은 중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나갈 때 쓰는 주요 루트였어요. 그 자체로는 큰 문제가 아닌데 이번에는 함재기 이착륙 훈련을 진행하면서 통과한 게 이슈입니다. 일본 코앞에서 버젓이 항공모함 동원해서 항공기 이착륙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거죠. 최근에는 랴오닝호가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오키나와 주변에 계속 머무르면서 훈련하고 있어요. 3일 사이에 140소티 이상 이착륙을 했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50회면 상당히 강도 높은 훈련이에요. 이 항공모함에서 이륙한 함재기들이 일본 항공자위대와 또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오키나와 섬 지나서 먼 바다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방향을 돌려서 오키나와 오키나와 동남쪽으로 와서 활동하고 있거든요. 얼마든지 류큐 열도 지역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 와중에 중국군 제25 전투기가 일본 F-15 전투기를 화기관제 레이더로 조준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거 아시죠? 화기관제 레이더로 조준하면 상대방 경보음이 확 울립니다. 적이 나를 조준했다는 뜻이고, 조준이 계속 이어지면 지금 당장 공격할 수 있게 고정했다는 의미예요. 이건 완전히 전시 때 총격 직전에 하는 행동입니다. 일본은 당연히 격렬하게 반응했고 중국 대사를 불러서 항의했어요. 중국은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우리는 정해진 루트로 공해상에서 훈련하고 있는데 일본 해상자위대와 항공자위대가 지나칠 정도로 추적하면서 활동을 방해하고 견제하고 염탐한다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중국과 일본의 갈등이 과거처럼 자동차 불태우고 항의 시위하고 상점 댐 때려부수는 수준을 훨씬 넘어섰어요. 훨씬 더 심각한 국면으로 갈 가능성이 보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오키나와와 대만 사이 류큐 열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일본 따로 대만 따로 있는데 왜 중국과 일본이 그렇게 민감하게 구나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런데 섬들이 이렇게 쭉 늘어서 있고 그 섬 대부분이 일본 영토라는 걸 보면 일본의 입장도 이해가 되고 포위망이 강해진다고 느끼는 중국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이 지역이 좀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관리되어야 하는데 미국이 한 발 빼는 상황에서 일본이 오히려 앞장서면서 미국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우리한테 뭔가 역할을 요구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